그럼 바로 한번 여러분들 비교발전 쇼츠 가겠습니다. 사회 정의, 사회윤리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와 니부어에 대한 관점을 한번 보았습니다. 먼저 아리스토텔레스 관점에 따르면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일반적 정의, 부분적 정의로 구분한다는 걸 보았습니다. 특히나 이 부분적 정의의 경우 분배적 정의와 교정적 정의가 이 기하학적 비례의 동등성을 추구하는지 혹은 산술적 비례의 동등성을 추구하는지에 대해서 비교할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된다는 것도 설명드렸습니다. 넘어가서 니부어의 경우에는 개인과 사회 문제를 구분해서 보았다는 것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의 경우에는 충분히 대화로 문제를 풀 수 있더라. 그들은 이타성을 추구하더라 잡았고요. 사회의 경우에는 대화만으로는 부족하더라. 왜? 바로 집단적 이기심이 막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누를 수 있는 정치적인 방법 혹은 강제력도 병행돼야 되더라라는 걸 잡았습니다. 끝으로 사회 집단의 경우에는 바로 정의를 추구한다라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개인과 사회가 추구하는 도덕적 이상이 분명 다르지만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포인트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비교발전 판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울게요.